자, 이제 커버 내용을 비교할 거예요. 우리나라 무배당 일반암, 뇌출혈, 심근경색 최초 일 회에 딱 일억을 커버를 해줘요. 반면에 십오 년 내자마자 내 보험료 백 퍼센트 언제든 해약해도 돌려받을 수 있는 거, 암, 뇌, 심장 백 세까지 한 번이 아니라 무제한 보장받아요. 그리고 만약에 그 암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 계속 치료를 받아야 된다, 그럼 삼 년마다 계속 나와요. 그, 그리고 또 새로운 암이 또 발견됐어. 그럼 또 나와요. 이것 외에 육십육 가지 중요 질병도 일억씩 또 커버받아요. 언제까지? 백 세까지. 보장 내용이 바뀌어야 돼요. 우리나라 무배당 보험이 그렇게 보험료 비싸게 받고 해약한 것금 하나도 없을 거면 바뀌어야 돼요, 좌우가. 그럼 마이너는 어떠냐? 마이너 경미한 거, 소액암 천만 원, 뇌경색 오천만 원, 뇌졸중 이천오백, 허혈성 이천오백. 근데 마이너 피아이씨나 혈관 여기 집어넣는 거, 혹은 경미한 피부암 이런 것들 같은 경우 육십구 가지 질병 이만 불씩 다 지급해줘요. 그러면 아주 크리티컬하게 갑상선암을 예를 들면 사십 세 남자가 십오 년짜리를 가입했는데 가입 오 년 후에 갑상선암을 걸렸어요. 갑상선암의 종류가 두 가지인데 계속 약을 먹어서 평생 약을 먹어야 되는 게 있고 그냥 수술로 치료가 되는 게 있는데 계속 약을 먹어야 된다 치면 가입 오 년 후에 갑상선암이 걸렸어. 우리나라는 천만 원 받고 땡. 근데 왼쪽에 제가 최고라고 생-, 말씀드렸던 이 상품은 가입 오 년 후서부터 죽을 때까지 만약 백 세까지 살았다 치면 삼 년 단위로 일억이 나오니까 총 십팔억을 받아요. 십팔억을 받고 그 뒤에 또 뭐예요? 따-, 다른 암이 걸리거나 다른 뇌 혹은 심장 관련 중요 병이 일어나면 또 일억씩 계속 받는 거죠. 그게 계속 유지돼. 그럼 또 삼 년 단위로 또 일억씩 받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 무조건 한 번 받고 땡. 좌우가 비교가, 커버가 비교가 안 되죠. 우리나라 보험은 무배당은 해약금은 아예 쥐꼬리만큼 주고 보험료는 뒤지게 비싸게 받는데 보장도 쥐꼬리만큼 해줘요. 좌우가 바뀌어야 돼요. 좌우가 바뀌, 갑상선암 걸려봐야 천만 원. 해외 배당보험 갑상선암 걸리면 사십 세 남자 maximum example로 들었지만 십팔억. 그 외에 나머지 것도 다 커버. 비교가 안 되죠. 당연히 비교가 안 돼요. 제가 이게 이 상품이 정말 자녀들한테 너무 좋아서 이 상품을 분석하자마자 저는 제 가족들 다 가입을 시켰는데 제 아이 둘째 녀석 이름이 양늘이에요. 열 살짜리 거들을 매해 사천 불씩 십오 년을 하면 육만 불인데 이게 얼마나 큰 베네핏이 있는지 제가 정량화를 위해서 십 세 남자 십오 년 납 한 거를 forecasting한 그대로예요. 얘가 열 살짜리 애가 이십오 세까지 안 걸렸다 치면 백십삼 퍼센트를 돌려받아요. 내가 칠만 오천 불 냈는데 팔만 오천 불 돌려받으니까 백십삼 퍼센트를 돌려받는 거예요. 근데 얘가 안 아프고 계속 있었다 치면 육십오 세쯤 되면 한 일곱 배가량 배당이 꾸준하게 늘어서 얘가 나, 나중에 뭐 은퇴자금으로 쓸 수도 있겠죠. 은퇴자금으로 쓸 수도 있고, 혹은 가입하자마자 몇 년 안 돼갖고 뭐 암에 걸렸어. 그러면 암에 관해서 이십, 이십만 불 이상씩 죽을 때까지 제 아이는 암, 뇌, 심장 백 세까지 다 커버받는 거예요. 무한번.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 자녀가 죽을 때까지 어떤 중요 질병 이, 삼억씩 계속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보험증권 갖고 계신 분 있나요? 원래 보험이 이랬단 말이에요. 원래 보험이 이랬고, 이렇기 때문에 두 가지 측면에서, 첫 번째, invest 측면에서 자녀한테 매우 좋아요. 무슨 얘기냐면 안 아팠어. 리스크가 없으니까 안 아팠죠. 안 아팠다 치면 내 보험료 십오 년 내년 동안에 칠만 오천 불 들어갔어요. 칠만 오천 불 들어가는 동안에 해약금은 팔만 오천 불이에요. 이때 해약했다 치면 연평균 수익률 제가 계산해 봤더니 일 점 팔 퍼센트, 육십오 세까지 배당금이 확정된 건 아니지만 거의 pessimistic, optimistic 그 사이에 가요. 그 median 값을 봐서 사 점 삼 퍼센트인데 그걸 다 계산해 봤더니 사 점 삼 퍼센트예요. 물가를 이길 만한 배당 수익률이 여지까지 계속 나왔던 건 역사적으로도 다 증명이 됐던 거고요. 그래서 간접 투자로 그냥 무난해요. 대박치진 못해도 미 국채보다는 더 줘요. 그게 배당보험이니까. 그럼 내 아이가 안 아팠어. 그러면 간접 투자가 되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제 리스크. 리스크 헤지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리스크 헤지를 하고 싶은데 그것만 하기에는 간접 투자가 안 되니까 좀 그런 거고, 리스크가 어떻게 헤지가 되냐면 가입 십 세부터 백 세까지 매번 이 점 이억 암에 걸렸다 치면 암 내 심장 무제한 보장을 해줘요. 육십육 가지 중요 질병 일 회에 관해서 이 점 이억 받을 수 있어요. Example로 제일 많이 받는 거를 제가 해놓은 것도 있지만, 만약에 십오 세에 갑상선암이 어린애가 걸릴 수는 없지만 요새 이십 대도 많이 걸린대요. 우리나라. 갑상선암이 걸렸어. 그러면 십오 세에 이 점 이억 이후 매해 삼 년마다 백 세까지 이 점 이억씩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최대 오십삼억을 받아가요. 최대 오십삼억.
이게 진짜 리스크를 헤지하는 거예요. 그러는 와중에 또 자라다가 다른 암에 걸리거나 뇌 혹은 심장 관련 병이 걸리거나 육십여 가지 중요 질병이 걸리면 또 이 점 이억씩 또 받고. 핵심적인 건 뭐냐면 만약에 자녀가 크게 제 고객 중에서도 열다섯 살쯤에 뇌출혈이 일어난 애가 있었거든요. 그런 애 같은 경우 보험 가입이 안 돼요. 중요 질병을 커버하기 위해서. 근데 이 보험은 가입하고 나면 백 세까지 무한번 암, 뇌, 심장 커버해 주니까, 그 외 육십육 가지 중요 질병 커버해 주니까 다른 중요 질병을 가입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게 해서 리스크를, 이 보험을 가입하고 나면 큰 병에 대한 리스크 헤지가 되기 때문에 자녀 뭐 큰 혹시나 암 이런 거에 대해서 아무 리스크가 없어요. 부담이 별로 없다는 뜻이죠. 이 질병 배당 보험이 왜 최고인지 설명드리려면 첫 번째, 가입자 비용이 최소화돼요. 무슨 뜻이냐면 십오 년 되면 내가 낸 보험료가 백 퍼센트 개런티 돼요. 거의. 그 이상, 그 뒤서부터는 배당금 수익률로 인해서 계속 커가니까, 그럼 십오 년 동안에 내가 이자를 못 받은 거, 그것 정도 가지고서는 백 세까지 위험보험료 이런 것들 부분에 관해서 내가 커버받는다는 그 뜻이에요. 그러면 십오 년 차에 해약환급금이 거의 백이 퍼센트예요. 그럼 십오 년 동안에 이자 부분만으로 내가 사십 세 정도까지 해도 그렇게 나오거든요. 백 세까지 암내 심장 중요 질병에 관해서 다 커버를 받겠다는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가입자 비용이 최소화된 거죠. 두 번째로는 가입자 보장이 리스크가 극대화된 거예요. 리스크 헤지가. 전 세계에서 암, 뇌, 심장을 백 세까지 무제한 커버해주는 그런 보험 상품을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한 번도 못 봤고 그 외 육십육 가지 중요 질병도 일 회 한해서 보장을 다 해줘요. 그리고 사망 시 이십 퍼센트 보험금에 이십 퍼센트도 또 줘요. 제가 이 상품을 처음에 접했을 때 보험회사가 남는 게 있나? 조금 야 진짜 운용하기 빡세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 만큼의 상품이었어요. 세 번째로는 간접투자로 미 국채 알파의 간접투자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미 국채가 지금 올, 갑자기 확 올라서 삼 퍼센트 정도지 지난해 정도만 해도 일 점 오육 퍼센트였는데 근데 expected dividend rate이 이건 한 사 점 오 퍼센트쯤 나와요. 역사적으로 노스웨스턴 백오십 년 배당률 오 점 칠 퍼센트였고 미국채 백오십 년 수익률이 사 점 오 퍼센트였고 물가 상승률은 이 점 칠 퍼센트 정도였어요. 장기적으로 물가를 beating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 상품이 왜 꼭 가입해야 되는가? 근데 이 상품 제가 접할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 상품 오래 못 가겠는데 미끼 상품, 티저 프로덕트라고 불러요. 육 개월 정도 오픈됐, 일 년도 채 안 됐어요. 육 개월 있다 다 쪄버렸지만 이 상품을 분석하자마자 제가 미국 상품, 한국 상품, 싱가포르 상품, 버뮤, 버뮤다 상품, 홍콩 상품 비교하고 이런 상품을 못 봤거든요.
어, 진짜 이거 티저 프로덕트인데 글로벌 top이라 생각 딱 들었던 거예요. 보험료 내자마자 내 보험료 백 퍼센트 개런티 되고 백 세까지 무한번 중요질병 보장해주는, 그리고 배당금 계속 나오는 그런 보험 상품이 어디 있겠어요? 못 찾아요. 두 번째로는 이 보험 이자 몫으로 백 세까지 무한번 보장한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법적으로 내 보험료를 백 퍼센트 개런티 한다는 것 자체가 보험회사의 엄청난 부담인데, 그걸 떠안아 가면서 보험회사가 가입자를 유치하면서까지 할 상품이 거의 없거든요, 회사가. 아니나 달라 이 상품 자체는 육 개월인가 일 년 정도 오픈했다가 닫혔습니다. 지금은 이 상품이 시장에 없다는 뜻이죠. 하지만 제 고객하고 제 자녀하고 한 십여 명가량 육 개월 사이에 가입됐고 이 상품은 닫혔어요. 아주 저렴한 비용 가지고 평생 중요 질병을 커버했다는 뜻이죠. 세 번째로가 이제 그 부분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invest와 리스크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게 진짜 보험인데, 거기에 가장 합당한 게 이 상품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상품을 가입하면 다른 상품도 똑같지만 가입하시기 전에 내가 언제 로스가 날까, 언제 이익일까, 이것만 살펴보면 되는데, 이 상품이 로스 나는 구간은 뭐냐면 내가 가입하고 보험료를 다 못 내고 중도에 해약할 때예요. 근데 외국 보험 같은 경우 워닝으로 다 써 있어요. 보험료를 다 내지 못할 사람은 절대 가입하지 말라고. 그게 워닝이에요. 배당보험은 다른 보험도 똑같지만 보험료를 다 내는 기간 동안에 보험료가 크게 증가 안 하거든요. 보험료를 다 낼 수 있는 사람만 가입해야 돼요. 근데 보험료도 못 낼 만한 사람이 이걸 가입하면 안 되죠. 전 가입을 받지도 않겠지만. 그리고 이 상품 자체는 사라졌어요. 제 예상대로. 딱 육 개월 정도 한국에 오픈시켜주고 그 이후에 딱 닫았어요. 이것보다는 좀 열등한 상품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 상품 자체가 제가 보건대 최고의 지금까지 본 상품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 네 가지 때문에 그래요. 간접 투자되죠. 위험 헤지되죠. 최소의 손실 구간이죠. 내가 낸 비용에 가장 minimize, 십오 년 동안에 이자 못 받은 그 부분 갖고 백 세 동안에까지 중요 질병을 다 커버한 거예요. 보험회사가 그 리스크를 다 떠안겠다는 뜻이에요. 이게 진짜 보험이에요. 리스크를 보험회사가 가입자의 부도 늘려주면서 리스크도 헤지하는, 이게 진짜 보험 상품이에요. 이것과 아까 보셨던 우리나라 보험 보셨죠? 내가 낸 보험료 단 한 번도 플러스 알파를 못 받아요.
진짜 보험을 만나보시길 바라고, 진짜 보험은 제가 든 보험은 이건데, 원래 보험은 이쪽에 보시다시피 국민건강보험과 민영화재보험 실손이죠. 둘은 같은 거예요. 다만 어떤 주체가 제공하냐에 따라 다른데, 보험금이 얼마 안 되는 적은 거는 내가 직접 하는 게 낫고, 중간치는 실손보험이나 국민건강보험이 하면 낫고, 맨 끝부분은 이런 씨아이나 중요 질병을 커버해줘야 돼요. 그렇게 셋을 나눠서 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가입한 보험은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들 수 있는 가장 좋은 보험은 국민건강보험, 그 다음 실손보험 육십 세 정도까지만 가져갈 거고요. 그 뒤에 급등하니까 필요 없어요. 잘라버릴 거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국내 단독 실비만 갖고 있고요. 그 외 해외 배당보험, 이런 질병, 투자형 배당보험, 그리고 해외 무배당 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우리나라 보험 전 아무것도 없어요. 개주들을 아예 못 믿겠으니까. 여튼 당신의 보험은 어떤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육십 년 동안에 우리나라는 보험다운 보험을 제공받지 못했고, 유일한 보험다운 보험은 딱 하나예요. 국민건강보험. 건강 많이 잘 지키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